시청 앞 행복주택의 축소 여부를 두고 시의회와 구의회가 대립한다는 뉴스 전해드렸는데요. 시민들의 반응도 엇갈리는 모양새입니다. 다양한 이해관계를 반영한 타협점이 필요해 보입니다. 최영광 기자의 보도입니다.
시청 앞 행복주택을 두고 구시의회 간 의견차가 뚜렷한 가운데 시민 반응도 엇갈립니다. 대학생이나 사회초년생들은 행복주택을 반기는 모양새입니다. 가장 큰 이유는 일반 오피스텔이나 원룸에 비해 가격이 저렴하다는 부분에 있습니다. 실제로 지난 5월 입주자 모집에 나선 동래구 행복주택의 경우 보증금 2,300에서 5천만 원 선, 월세는 9에서 21만 원으로 책정됐습니다. 타 지역에서 유입된 청년은 물론 부모님과 거주하고 있는 이들도 행복주택은 거부할 이유가 없다는 입장입니다.
들어갈 수 있다면 들어가고 싶고 독립을 하고 해서 저만의 공간을 갖고 싶고 그냥 저도 제 방을 꾸미면서 집을 꾸미면서 그렇게 살고 싶어가지고.
집이 멀고 이제 학교 편하게 다니고 이제 도서관도 이용하고 이러고 싶어서 독립을 하고 싶어요.
하지만 시청 앞 행복주택 반대를 주장하는 주민들은 여전히 같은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. 연제구에 유일하게 남아있던 공원 부지를 허무는 것이 가장 큰 이유지만 무엇보다 해당 부지에 주택을 짓는다는 것은 공간의 낭비라는 입장입니다.
가족들이라든지 이리 지인들끼리 모여가 우리 친구처럼 친구는 시민공원이 큰 거 있잖아요. 그런 공원이 하나 있으면 그렇잖아요. 가족끼리라든지 지인끼리 앉아가 차 한잔 할 수 있는 이런 담소를 나눌 만한 그런 공간이 전혀 없습니다. 우리 연제구는.
전문가들은 청년과 중장년층의 니즈를 적절히 배합한 대안을 조언합니다. 공간을 일정 부분 할애해 창업센터를 건립한다면 주택이라는 정적인 공간에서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생산적인 공간으로 탈바꿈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또 신혼부부를 위한 커뮤니티 개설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.
신혼부부들 대상으로 할 경우에는 이제 또 자녀들이라든지 이제 이러한 이제 보육 중심의 이제 커뮤니티를 이제 활성화를 시킨다라고 하면 임대주택에 대한 이제 선호도가 지금보다도 더 높아질 것 같습니다.
단순히 누군가를 위한 정책이라는 개념을 넘어 다양한 이해관계의 타협을 이끌어낼 수 있는 대안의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. HCN 뉴스 최현강입니다.